천구백구 년 시월 이십육 일 하얼빈역에서 총성이 울렸습니다. 한 남자가 조선의 독립을 위한 거대한 결단을 내리고 마침내 방아쇠를 당겼습니다. 그의 이름은 안중근. 조국을 위해, 정의를 위해 목숨조차 아끼지 않았던 인물입니다. 이토 히로부미, 초대 조선 통감이자 일본 제국의 상징적인 정치가. 그는 조선을 병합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고 많은 조선인들에게 한민족의 원수로 여겨졌습니다. 안중근은 그러한 이토를 동양 평화의 적이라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 싸움은 단순한 복수가 아니라 동양 전체의 미래를 위한 행동이었습니다. 안중근은 평민 가정에서 태어나 어릴 적부터 효성과 의로움으로 유명했습니다. 그는 교육과 개화를 중시했고 독립운동에도 힘썼죠. 청년 시절 그는 대한의군 참모중장으로 활약하며 러일 전쟁 이후 일본의 야욕을 경계했습니다. 하얼빈에서 이토를 사살한 후 안중근은 도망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일본 경찰에게 자신이 누군지 당당히 밝히고 유서와 같은 진술을 남깁니다. 그는 법정에서 평화와 자결권을 외쳤고 자신의 행동이 동양 전체의 정의를 위한 것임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옥중에서도 동양 평화론을 집필하며 마지막 순간까지 조국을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십 년 삼월 이십육 일 일본 감옥에서 순국했습니다. 나이 겨우 삼십일 세였습니다. 안중근은 단순한 독립운동가 그 이상입니다. 그는 인류 평화를 갈망했던 사상가이자 희생을 두려워하지 않았던 혁명가였습니다. 불의에 맞서 싸우는 그의 용기와 신념은 오늘날에도 깊은 울림으로 남아있습니다. 여러분은 안중근 의사의 선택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의 행동은 정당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